을지로
주식.
토크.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그 바이오 분야의 또 핵심 중요한 분야죠. RNA 치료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최근에 또 레포트도 발간하시고 연구 중이신 <laughs> 서미화 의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미화입니다.
예, 그리고 오늘 같이 말씀 나눌 이상원 연구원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상원 연구원입니다.
저희 리서치센터에서 이상원 연구원이 요즘 가장 바빠요.
아, 맞아요.
아세요? 엄청 바빠.
<laughs>
얼굴을 볼 수가 없어. <laughs> 그죠? 바쁘죠?
아, 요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오늘 사실 RNA 치료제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눠볼 건데요. 저희가 많은 분들이 이제 RNA 치료에 대해서 좀 알게 되긴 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그죠?
네.
코로나에 대한 그 백신 뭐 이런 것들 다 RNA를 통해서 나왔으니까.
네.
그런데 자세하게 아는 분들은 아직 뭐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희가 DNA는 사실 많이 들어봤습니다. 근데 RNA는 정확히 뭔가요?
음,
DNA 유전자, 우리나라 말로 유전자라고 하는데 우리 몸에 정보를 담고 있는 애를 유전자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DNA.
음,
그렇죠.
근데 DNA가 결국엔 우리 몸을 구성하는 단백질을 만들어주는데 그 바로 중간 단계가 RNA예요. 그래서 DNA는 세포가 있으면 세포 핵 안에만 존재를 하고
아,
음,
단백질은 세포에 있는 핵 이외의 공간, 세포 질에서 만들어져요. 그럼 그 중간에 이제 통로의 역할을 해줘야 되잖아요.
오,
음,
RNA는 핵에서 세포질까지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DNA 정보를, 그 중요한 정보를 RNA가 가지고 세포질로 나가서 단백질을 만들어주는 거죠.
음,
그러면 이런 비유도 가능한가요? 왜 개구리 있잖아요. 알에서 개구리까지 가는데 중간에 올챙이. 이런 느낌? 어때요?
네, 중간 단계의 개념에서는 맞을 것 같아요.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DNA가 단백질을 만드는데 그 중간에 이제 RNA가 위치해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런데 저희가 RNA를 통해서 왜 코로나19 때 막 이런 백신들이 많이 개발됐잖아요.
음,
그때 특별히 부각된 이유가 좀 있을까요?
갑자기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됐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빨리 백신을 만들어서 이제 예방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음,
근데 단백질 치료 백신도 사실 같이 개발을 했어요. 우리 독감 백신으로 많이 맞고 있는 백신.
네네. 네네네.
근데 그게 좀 개발 기간이 좀 더 많이 걸려요.
아, 단백질
시간적으로.
음,
치료제는?
네, 단백질로 만든 백신을.
왜요?
그게 생산 과정에서 좀 많이 조정을 해야 되는 단계가 있어요. 그래서 더 많이 걸리고 mRNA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더 빨랐죠.
아,
네.
속도가.
네. 그래서 더 빨리 만들어졌던 걸로 보고 있어요.
그거 오히려 전 개구리 비유 좋은데요. 왜냐면 완성된 개구리를 바꾸긴 힘들잖아요. 근데
네.
아, 네, 맞죠.
올챙이를 바꾸기에는 좀 더 쉽잖아요.
네.
음,
그런 점도 사실 똑같을 수 있어요.
어,
어,
그래서 mRNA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을 줄 수 있는 거죠.
어, 어, 그쵸.
변형을 줄 수 있는 거죠.
훨씬 더 가능성이 아직까지 완성체가 아니니까.
음.
네, 맞아요.
어,
코로나로 이제 RNA 백신이 엄청 떠서 이제 각광받는 기업들이 생겨났었는데, 그럼 이제 코로나가 끝나가잖아요.
음.
아, 그러면 이제 이런 상황에서 최근에 이제 RNA 산업 기업 현황은 어떤지가 궁금합니다.
음. 다들 막 어려운 거 아니에요, 또?
아, 근데 사실 코로나 백신만 딱 놓고 보면 어렵죠.
어, 아,
아,
사실 그러니까 데이터적으로는 확진자 수도 감소를 하고 있고 접종 건수도 감소를 하고 있으니까 코로나 백신 매출이 줄어들 거다. 그래서 가이던스도 다 많이 낮췄어요. 거의 3분의 1 토막 될 것 같아요, 매출 자체는.
음, 음,
근데 그거는 사실 우리 다 예상했었던 거니까 그렇고 이 코로나 백신 매출의 공백을 메워줄 애들이 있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근데 대표적으로 모더나랑 바이오엔텍 보면 이제 단기, 중기적으로는 그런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후보 물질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코로나 치료제 말고.
그쵸. 모더나와 바이오엔텍 두 회사 다 동일한데 1차적으로는 감염 질환에 대해서 백신이 모두 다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런 없는 영역으로 백신을 만들기도 하고
음, 네. 음,
음,
그다음에 치료용 암 백신이라고 해서 항암제랑 비슷하게 생각해도 무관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치료용 암 백신도 만들고 있습니다.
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았던 것 같은데 <laughs> 이제
<laughs>
<laughs> 저는 화이자 맞았는데.
<laughs> 그래서 코로나19 관련해서 이제 떠오르는 기업들이 뭐 모더나, 화이자 이렇게 대표적인 기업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촉매를 찾아서 기업들이 하고 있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여전히 모더나, 화이자 이런 대표적인 기업들이 잘 하고 있는 건가요?
RNA 치료제라고 하면 우리는 사실 그 모더나랑 바이오엔텍, 그 화이자가 딱 떠오르잖아요. 근데 그 이전부터 더 잘하고 있었던 회사도 있었어요.
음,
오,
mRNA라는 그 치료제보다는 RNAi라고 해서 I가 간섭이라는 interference거든요.
음, 음,
음,
이런 쪽으로 개발하고 있는 앨나일람, 뭐 에로헤드 이런 회사들도 있었고
음, 음,
음,
이미 엘랄람은 치료제를 RNAi 치료제를 5개나 FDA 승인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런
음,
음,
회사도 있기 때문에 mRNA 쪽은 모더나, 바이오엔텍 같은 회사가 한 가닥으로 가고 있고 앨나일람, 뭐 에로헤드는 RNAi 치료제를 만들고 있고 그래서 RNA 산업은 사실 성장하고 있고 계속 연구 개발이 꾸준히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사실 제가 이제 코로나 한창 막 그럴 때 책들이 좀 봤었는데 이 RNA가 엄청나게 혁명이라고 하잖아요. 사실 RNA가 없었으면 인류가 거의 뭐 엄청나게 위기를 또 맞이할 수 있었는데 이게 사실은 바이오 혁명처럼 인류를 사실 구해낸 거잖아요. 그중에서 이제 가장 떠오르는 게 지금 서미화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mRNA예요.
네.
음.
그래서 M이 제가 섣부르게 알기는
네,
음.
메신저인데 또 새로운 말씀하셨어요.
맞습니다.
이게 자꾸 바이오가 머리가 아프게 되는데 <laughs> RNAi.
네.
그러니까 두 개가 뭐가 다른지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면.
음.
아까 뭐 간섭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네. 더하기 빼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mRNA는 우리 몸에 없는 걸 넣어주는 거.
음.
어,
음.
그래서 우리 몸에 없던 단백질에 mRNA가 들어가서 만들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어,
음.
RNAi는 빼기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에 잘못 만들어진 RNA가 있는데 그거를 다른 작은 조각의 RNA를 넣어서 그 RNA가 단백질 못 만들어지게 해주는다.
어, 어.
어.
더하기 빼기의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네.
재밌다.
어.
그러면 이렇게 이게 되겠다. 왜 있잖아요. 암이라는 게 우리 DNA나 이 안에서 잘못 인식해서 키우는 거잖아요.
네. 아, 네.
네.
맞죠.
그럼 그걸 빼줄 수도 있는 네.
그쵸. 그렇게 암세포를 키워주는 그런 것과 관련된 DNA 그리고 RNA가 있으면 그건 없애주면 맞는 거고요.
어.
네.
어, 어.
어.
네. 그리고 또 어떤 질환은 우리가 단백질이 필요한 질환들이 있잖아요.
음, 음,
효소가
음.
음, 음,
부족하거나 뭐 호르몬이 부족하거나 이런 애들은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그때는 mRNA 이렇게 쓰면 되죠.
야,
그런데 mRNA 이전에 RNAi FDA 허가가 5건 있다고 말씀해 주신 거 맞나요?
네. 네. 네, 맞아요.
아, 그러면 RNAi가 뭔가 더 쉬운 느낌이 있는 걸까요?
일단 쉽다기보다는 먼저 했다가 맞을 것 같아요.
아,
네.
음,
그래서 RNAi를 그냥 먼저 시작을 했다. 그리고 그러니까 사실 mRNA를 대체할 수 있는 애들은 또 있었으니까.
음,
네. 뭐 RNAi도 대체할 수 있지만, 그래서 단백질 치료제는 되게 오래됐잖아요.
음, 음.
항체 치료제 같은 거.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했었던 거고, mRNA 치료제 나오면서 나중에는 이제 추후에는 항체도 대체를 하려고 지금 준비는 하고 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대체될 수 있는 영역도 있을 거고 그렇지 않은 영역도 있을 거고. 네.
음,
기업들이 궁금해요. 그래서 뭐 RNAi를 말씀해 주셨는데
네.
음,
어떤 기업들이 있고 또 구체적으로 어떤 뭐 아까 FDA 승인도 말씀하셨는데 좀 더 나가서 실제로 실적이 나오고 이익을 낼 수 있는 회사들이 나타나고 있는지.
네.
음,
저는 RNAi 치료제를 하는 회사는 대표적으로 앨나일람이라는 회사예요.
음,
그래서 그 회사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이제 업계 산업 평균 임상 성공 확률 1상에서 최종 승인까지 보면 높아봤자 10% 정도 되는데 앨나일람은 62%?
음. 어.
오, 오,
6배예요. 근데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5개를 출시를 했잖아요.
되게 높네요.
음,
그러니까 그런 데이터가 쌓여서 62%를 얘기하는 거니까 어느 정도 뭐 저희가
음.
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고, 또 이 회사가 지금까지는 희귀질환은 많이 했어요.
음.
RNAi 치료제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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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의 치료제가 없는 영역들이었으니까 희귀질환 치료제를 만들었는데 21년 12월 같은 경우에는 고지혈증 치료제가 처음으로 나왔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좀 큰 질환 영역으로 가고 있다라는 걸 한번 보여주고, 그 영역에서도 RNAi 치료제가 뭐 활동할 수 있다. 뭐 이런 거 보여줬고요.
음.
그다음에 앞으로 하려고 하는 건 알츠하이머, 내시 이런 치료제도 하고 있어요.
아, 알츠하이머는 정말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네, 맞아요.
왜냐하면 그게 참 이게 인간의 존엄성을 이게
<laughs>
음.
해치는 병이잖아요.
네.
그리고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 전체나
그렇죠.
음.
사회적인 문제도 좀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알츠하이머 언제 나옵니까?
일단 임상 1상 결과긴 한데 올해 상반기, 그래서 2분기 이야기 하더라고요.
어, 어,
2분기에 발표한다고 임상 결과를 발표.
오,
근데 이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앨나일람이 희귀질환이랑 뭐 5번째 치료제 고지혈증까지만 했잖아요.
음.
예.
그런데 알츠하이머 치료제 이때 발표하는 게 중요한, 앞으로 뇌질환 영역으로 뻗어 나갈 수 있는지 결정해주는 키 데이터가 될 것 같아요.
아, 예.
그래서 2분기를 다들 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오. 근데 잘 나오면 일상 했으니까 한 실제로 출시되기까지 얼마나 걸릴까요?
어.
보통. 어, 2, 3년?
그래도 2, 3년은 걸리지 않을까요?
음.
네.
아,
근데 뭐 효과가 어마어마하게 좋다거나 그러면 조건부 승인도 기대할 수 있고 더
어,
음.
단축될 수는 있지 않을까요?
아, 너무, 너무 기대되네요.
네. <laughs>
사실.
맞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음.
어,
혹시 대표적인 국내 기업도 있을까요?
음,
RNA 관련해서?
저는 RNA 관련돼서 국내 기업 모더나나 바이오엔텍, 앨나일람이 일단은 되게 많이 앞서 있으니까 연구개발 기업보다는 CDMO를 조금 봤어요.
음.
그래서
음.
음.
RNA 시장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좋아지는데 그러면 이거 생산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아.
결국엔.
그쵸.
근데 우리나라의 삼성바이오로직스 항체 생산 잘하잖아요.
어, 그쵸, 그쵸.
이런 것처럼 이 RNA 치료제 생산은 국내 에스티팜이 잘하고 있어요. 네.
음.
아, 그거하고 또 달라요?
네, 달라요. 기계 설비도 다르고, 네, 생산하는 방법 자체도 다르고, 항체
아, 아, 오,
아.
단백질이고 얘는 올리고뉴클레오타이드.
오, 오,
어.
염기서열 그 ATGC 이걸
오,
아.
조합해서 생산하는 거니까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오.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항체 생산하는 설비로 이걸 만들 수는 없죠.
음.
그러면 이 에스티팜이라는 회사가 거의 유일하게 국내에서?
하는 거네요.
일단 잘하고 있는 회사니까 이렇게 봤고요.
어, 어.
음.
네.
이 회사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강점 같은 게 있을까요? 잘하는 거, 좀 더 잘하는 거.
일단 올리고뉴클레오타이드를 이제 그 이전에 원료가 되는 물질들을 많이 생산했었어요. 과거 이력들이 있고, 그거
음, 음,
음.
말고도 작은 저분자 화합물이나 이런 것들을 꾸준히 CDMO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CGMP 허가 이런 것들을 계속 받았었기 때문에
음, 음, 음,
음.
그런 거에 큰 문제가 일단 없고요.
음,
그리고 최근에도 보면 이제 뭐 다양한 수주들을 이미 받아놨어요. 그래서 생산을 하고 있고 상업화돼서 팔리고 있는 RNA 치료제에 대한 수주건들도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 그러니까 지금 팔리고 있는, 만들어서 팔고 있는 애들 생산해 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clears throat> 트랙 레코드가 네, 좋죠.
실제로 이 바이오 산업도 약간 뭐랄까, 새로 제품을 개발하는 거니까 개발하면 수익률이 엄청 높더라고요, 처음에. 그쵸? 이상원 연구원님 같이 바이오 회사들 보니까 이익률 가장 높은 게 몇 프로까지 보였어요? 생각나요?
아.
<laughs> 기업 중에.
바이오 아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래도 40%에서 50% 네, 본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률이. 그래서 보통 궁금한 게 또 mRNA나 아니면 RNAi나 이렇게 신약이 실제로 출시돼요. 그러면 어느 정도 예상이 돼요? 수익률은? 수익성은?
음.
사실 신약 자체는 그러니까 가격의 변동성이 결국에 팔리는 가격이 중요하긴 한데,
네.
음.
어떤 신약 같은 경우에는 그로스 마진 쪽에서만 봤을 때 90%도 충분히 받을 수 있죠.
와.
와, 대단한 거네요.
네. 네.
거의 뭐 이거 그거네요. 그냥 지적 재산하는 회사, 콘텐츠 하는 회사들하고 거의 수익률이 비슷할 수도 있겠구나.
네. 네. 네.
알츠하이머 이런 거 나오면 진짜 높겠다. 그죠?
네. 가격을 비싸게 받는다면. 근데 그거는 사실 가격을 비싸게 받기보다는 Q가 높은 거니까. 네. 결국엔 뭐 마진 좋지 않을까요?
음.
<laughs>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RNA 쪽도 이 특허의 만료 기간이 다른 제약하고 똑같나요?
네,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의약품 이런 것들에 대한 특허는 뭐 물질 특허 내고 한 20년, 30년 이렇게 보호되는 것들이니까.
아.
네.
근데 이미 그 염기서열은 다 공개가 되어 있잖아요. 코로나 바이러스 나왔을 때 염기서열 쫙 다 공개가 됐잖아요. 그래서 정보는 주어져 있어요. 근데 어디를 선택해서 치료제를 만들 건지에 대한 거는 이제 제약사의 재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저희가 마무리하면서 저는 항상 이런 게 궁금했어요. 뭐냐면 오랫동안 저희가 그런 얘기를 좀 해왔잖아요. 한국의 제약바이오가 굉장히 중요한 산업,
네.
음.
그리고 큰 산업이 될 거야. 이제 그 근거로 하나가 일단 똑똑한 친구들이 의대나 약대를 많이 가. <laughs> 그러니까
아.
<laughs>
원래 어차피 인재가 중요한데 그쪽으로 다 가니까 이 산업은 커질 수 있어.
네. 음.
그런데 어때요? 그 업계에 직접 계시니까 또 그 주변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네.
음.
그분들이 뭐 똑똑하다 안 똑똑하다를 떠나서 제가 생각하기에 그런 기대보다는 조금 뭐랄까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아요.
네.
한국의 바이오 산업이 향후에 어떻게 될까요?
아. 맞아요. 느려요.
어, 어, 어.
왜냐하면 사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예전에 과거에
음.
아, 아,
떠올려 보시면 국내 제약사들, 큰 제약사들은 그냥 신약 개발하는 회사라기보다는 제조업에 사실 가까웠잖아요.
네, 예,
음.
네, 이제 오리지널 의약품들을 가지고 와서 팔거나 아니면 네, 복제해서 팔거나 그 정도
복제하고,
음.
제조업 했는데 불과 신약 개발하기 시작하겠다라고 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오,
생각해보면 2015년 정도?
아.
음, 음,
네, 그러면 불과 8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시작이 늦었고 그래도 그 늦은 시작임에도 불구하고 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성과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음,
최근에도 기술 이전 성과들도 조금 나오는 것 같고요.
음.
음, 음.
바이오텍에서. 네, 그래도 좀 인내심을 가지고 <laughs> 기다려보면 네, 좋은
음.
예.
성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또 하나 사실은 저희가 RNA 얘기하면서 저는 이제 코로나19가 같은 바이러스 질환 내지 이렇게 막 전염병 같은 게 앞으로 계속 될
네.
음.
가능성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차원에서 이 RNA 분야는 굉장히 더 중요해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시장에서 이 RNA 치료제를 잘 이제 정립을 해놓으면 다음에 나오는 백신들을 쉽게 빨리 만들 수 있고 코로나 때도 되게 빨리 만들었잖아요.
음, 음, 음,
네.
뭐 더 빨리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
음.
그러니까요.
규제 기관의 승인도 한번 받았었기 때문에
음.
음.
뭐 더 빨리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또 코로나19가 좀 지나가면서 뭐랄까 관심이 좀 줄고 있는 그 RNA인데 이런 쪽에서 또 새로운 변화가 또 일어나고 있고 기업들도 또 다른 노력들을 하고 있는 이야기 말씀을 좀 들었고요.
음.
또 가능성을 또 저희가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또 저희가 또 바이오 재밌는 얘기 다음에 또 모시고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을지로.
주식.
톡.